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선우 내과의원의 원장 <clears throat> 강선우입니다. 오늘 세션 2 맡은 부분은 혈액투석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간단하면서도 쉽게 설명하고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혈액투석이란 인공신장기를 이용해서 가수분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인공신장기라고 하는 것은 투석을 하기 위해서 만든 기계입니다. 이 기계를 통해서 신장이 기능을 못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물질을 남겨두고 몸에 잉여의 수분과 필요 없는 대사가 끝난 노폐물을 이 기계를 통해서 신장 대신 제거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혈액투석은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를 보시겠습니다. 혈액투석은 영어로 hemodialysis라고 하는데 이 hemo가 혈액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기계를 통해서 이루어진 혈관과 함께 이 혈관을 통해서 혈액이 기계를 통해 연결이 되는데 이 혈액이 주사 바늘을 통해서 채려 나온 뒤에 방금 보시는 특수하게 제작된 반투막이라고 하는 필터를 통과하면은 몸에 있는 수분과 노폐물이 이 필터를 통해서 투석액으로 빠져나가게 돼서 몸에 필요 없는 여러 물질들을 제거하고 나서 깨끗한 혈액은 다시 체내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 과정이 혈액투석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혈액투석의 장점이 있었습니다. 혈액투석 외에도 신대체요법에는 복막투석, 신장 이식 등이 있는데 이런 다른 방법과 비교했을 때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혈액투석은 의료진이 직접 치료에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환자는 병원에 가서 안전하게 치료만 하면 되겠습니다. 즉 집안에 복막투석처럼 따로 기구를 배치할 필요가 없고 대신 주 3회 치료를 하기 때문에 주 4일은 투석을 받지 않습니다. 다른 환자 및 의료진과 주 3회 정기적으로 접촉을 함으로 해서 사회생활도 가능합니다. 혈액투석은 다른 방법에 비해서 또 단점이 있습니다. 동정맥류나 인조혈관처럼 투석을 할 수 있는 혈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고정된 스케줄을 또 유지해야 합니다. 주 3회, 즉 월수금, 화목토 스케줄을 꼭 지켜서 병원을 방문하여야 합니다. 간호사나 의사, 그리고 투석기계에 의존해서 투석을 받게 됩니다.
투석을 할 때는 매번 바늘 두 개를 삽입함으로 해서 삽입에 따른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투석 후에는 노폐물과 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동안에 하고 나서 몸이 지친다는 그런 불편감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투석을 하는 동안에 체내에 있던 필요 없던 전해질들이 다 빠져나가서 그 전해질의 수치 변화가 심합니다. 그리고 투석을 마치고 나서도 투석을 다음에 할 이틀 동안에, 그러니까 이틀간을 투석과 투석 사이에 투석을 받지 못하게 됨으로 해서 수분과 노폐물이 그동안에 이틀 동안 축적되게 됩니다. 혈액투석에 따른 생활 방식을 설명드리면, 일단 혈액투석을 하게 되면은 혈액투석 전에 비해서 정상에 가까운 생활을 하게 됩니다. 대신 주 3회는 병원에 꼭 나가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 의존적이 되겠습니다. 투석을 함에도 불구하고 투석 간 체중 증가를 줄이기 위해서는 저염식을 통해서 수분을 섭취를 줄이고 인이나 칼륨이 많은 음식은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투석 전에 비해서 동물성 단백 같은 단백질의 섭취는 자유롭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투석을 할 때에는 혈액투석을 하는 지역을 방문할 때는 제주도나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외국도 여행이 가능하고 미리 투석을 할 수 있는 병원을 알아보고 그 투석 병원과 예약을 시도할 수 있다면 여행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평상시 활동도 특별한 제한이 없이 투석 전과 같이 모든 활동도 가능하고 자유직에 있어서는 직장도 충분히 영위할 수 있습니다. 혈관, 동정맥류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시겠습니다. 동정맥류란 자가혈관인 동맥과 자가혈관인 정맥을 서로 연결해서 그 동맥에 있는 혈압을 정맥에 전달해서 정맥을 두껍게 만들어 그 정맥을 통해서 우선 두 개의 침을 넣어서 한 침은 정맥으로부터 피를 뽑아서 기계인 투석기로 혈액을 보내주는 그런 카테터가 되고, 두 번째 침은 투석기에서 정화가 된 깨끗한 혈액을 다시 체내 혈관으로 연결해주는 두 번째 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동맥과 정맥을 결합해서 동정맥루를 만들게 되면 분당 최소 250 이상의 혈액을 혈액투석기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가혈관이 투석을 할 만큼 좋지 못할 때는 인조혈관을 이식할 수 있습니다. 다음처럼 팔목이나 손목에 있는 동맥과 정맥 사이에서 인조혈관을 연결해서 인조혈관의 끝이 자가동맥과 자가정맥을 연결함으로 해서 그 사이에서 혈액을 뽑아서 투석기에 보내고 투석기에서 정화된 혈관은 다시 정맥으로 넣어줄 수 있는 인조혈관을 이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조혈관이나 자가 <clears throat> 혈관을 동정맥을 만들지 못했을 때는 대정맥 카테터라고 해서 정맥관을 이용해서 카테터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응급 상태로 급성 신부전에 해당하는 경우에 임시로 사용하게 되고, 만성 신부전이라 하더라도 미리 3개월, 2개월 전에 동정맥류나 인조혈관을 삽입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임시로 이렇게 정맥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목에 있는 경정맥을 대부분 이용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퇴정맥이나 쇄골하 정맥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쇄골하 정맥의 경우에는 혈관 협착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사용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동정맥류를 만들고 나서부터는 동정맥류를 키우기 위해서 운동이 필요합니다. 수술 후 약 2일째 되는 날부터 수술 부위의 통증이 가라앉고 부종이 가시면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은 팔을 펴서 베개 등으로 받쳐 약간 올려놓고 전구공 같은 부드럽고 작은 공을 주무르는 형태로 운동을 합니다. 20회 하고 나서 쉬고 다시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하루 5회 이상, 즉 100회 이상 하면은 혈관이 잘 자라서 투석을 유지하기 좋습니다. 그렇다면 평소 건강한 혈관을 계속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수술 자리를 깨끗하고 건조하게 유지합니다. 하루에 한 번은 동정맥류에 살짝 손을 얹어놓고 부르르 떨리는 가벼운 진동이 있는지 만져보면 알 수 있고, 청진기 혹은 청진기가 없으면 귀로 이용해서 혈류의 흐름이 잘 들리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혈관에 가벼운 진동이 없거나 또는 동정맥류가 빨갛고 붓게 되고 아프면 염증이 생긴 것이므로 투석실에 즉시 알려야 합니다. 동정맥류가 있는 팔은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상처가 나면 감염이나 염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동정맥류가 있는 팔에는 혈압을 재지 말아야 합니다. 혈압에 커프를 걸고 압력을 주면은 혈관의 협착이나 혈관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동정맥류가 있는 팔은 검사를 위한 혈액 채취, 정맥수술, 주사 시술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혈액 채취나 주사를 계속 놓게 되면 혈관이 손상을 입어서 동정맥류를 깨끗하게 오랫동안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동정맥류가 있는 팔은 무거운 것을 들지 말아야 하고 펠베개를 해서 압박을 주면 안 되며 시계를 차거나 손목이 조이는 옷을 입어서 정맥 자체에 압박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고 동정맥류가 있는 팔에 면도칼을 사용해서 상처가 있게 되면 감염이 생길 수 있으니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동정맥류가 있는 팔에 생긴 딱지를 함부로 떼서 출혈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투석을 마치고 나면 보통 4시간을 하게 되는데 혈관 관리가 필요합니다. 투석 후 약 10분간은 찌른 바늘 구멍에 소독 거즈를 대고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서 지혈을 시키고 지혈이 끝나면 소독 후에 재출혈을 막기 위해서 밴드를 붙입니다. 6시간 정도 밴드를 유지하고 나서 떼어내도 이때도 출혈이 생긴다면 완전히 멎을 때까지 다시 손으로 밴드 위에서 눌러야 합니다. 바늘 구멍을 눌러 지혈시킬 때는 손가락 밑에서 맥박이 뛰는 느낌을 감지하면서 서서히 누르고 너무 세게 누르면 혈관이 막힐 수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투석 중에 혈관이 터져 팔이 부으면 그 당일에는 찬물로 찜질을 하고 그 다음날에는 더운 물로 찜질해서 부종을 가라앉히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투석 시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생기는 문제는 저혈압의 발생, 혹은 다리 근육의 경련, 혹은 속이 미식미식거리면서 구토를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이 투석간, 즉 이틀 동안에 체중 증가를 많이 해서 많이 싱겁게 먹지 않고 짜게 먹어가지고 물을 많이 먹게 온 경우, 혹은 건체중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건체중에 비해서 초여과, 즉 혈장량 감소를 많이 일으킨 경우에 수분을 많이 제거한 경우에 혈압이 떨어지고 혈압이 떨어짐으로 해서 근육으로 피가 들어가가지고 경련을 일으키고 이런 일련의 저혈압과 경련이 오심과 구토를 자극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혈압이 떨어지고 경련이 오면 호흡곤란이 없다면 다리를 높여서 심장 쪽으로 혈액을 많이 보내서 혈압을 올려야 되고 대부분의 경우에 생리식염수를 달아서 수분을 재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예방적으로는 이렇게 저혈압이나 경련이 잘 오는 환자들은 투석 전에 항고혈압제를 먹고 오지 않고 투석 후에 먹거나 그 다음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투석을 하고 그 다음 투석하는 이틀 사이에 싱겁게 먹고 물을 덜 먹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염식입니다. 저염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짠 거를 안 먹고 나서는 물을 많이 안 먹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투석간 체중 증가, 즉 이틀간에 2kg 이내로만 부어온다면은 아무래도 초여가 투석 당일날 2kg 이내로 빼기 때문에 저혈압과 경련, 오심구토가 일어나지 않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혈액투석에 관련된 여러 방법, 그리고 동정맥류 유지 방법, 그리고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오랫동안 감사합니다.